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무화과입니다. 무화과. 무화과를 어, 얼마 전에 전지를 했습니다. 원래는 무화과를 수확하고 나서 바로 전지를 하는데 저는 좀 늦게 올 삼월, 삼월 조금 더 지나서 추위가 어느 정도 물러났을 때, 때 가지치기를 했고요. 가지치기 하는 거는 무화과는 여러분은 어떻게 키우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키웁니다. 모든 나무가 그렇잖아요. 외목대로 키우면 제일 좋잖아요. 요거 역시 외목대로 키워서 가지를 받았습니다. 쭉쭉 네 개 받았죠. 네 개 받아서 이렇게 크면 순이 하나, 하나, 둘, 세 개 있는데 세 개까지는 안 키우고 여기 한 개 하고 여기 두 개, 한 가지에 두 줄기를 받아서 이렇게 쭉 키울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요 밑에는 의미가 없어요. 다 뗄 거고요. 여기하고 여기 요 두 개를 쭉 키울 거고, 그러면 여덟 가지가 나오잖아요. 기존에 외목대에서 네 가지를 만들었고 올해 가지치기를 함으로 해서 다시 가지를 두 개를 받았으니까 총 여덟 개의 가지입니다. 얘들이 순이 커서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게 이렇게 지지대를 세웠습니다. 지지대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길쭉한 대나무를 쭉 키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작년에 보니까 이렇게 두 개를 올려서 한 가지에 열 개에서 열다섯 개의 무화과를 수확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덟 개, 총 여덟 개, 팔, 오, 사십, 한 백이십 개, 요, 요 한 그루의 나무에서 백이십 개 정도의 무화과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참 놀랍죠? 정말 많이 수확하죠. 농장이나 텃밭 있는 분들 대부분 무화과를 한두 그루 심어 놓습니다. 잘만 심어 놓으면요, 한 그루, 한 그루만 심어도 백 개 이상을 따먹을 수 있으니까요. 혹시나 전지 하시는 분들 요렇게 하십시오. 뭐 외목대가 좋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 제가 키우는 나무들은 다 외목대라서 그런지 몰라도 외목대 예찬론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외목대를 키워서요, 가지를 최소한 두 가지, 세 가지를 받으시고, 그리고 다음에 수확하시고 또 잘라주면 한 두 가지 정도 이렇게 가지를 받으시면요, 굉장히 많은 수확을 합니다. 그리고 이 품종 같은 경우는요, 완전 재래종이에요. 재래종. 너무 오래전에 심어서 그런지 최근 근래 나오는 뭐 승정 동우인이나 바나네, 청무화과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 열매는 붉은색인데 얘가 겨울을 나거든요. 어, 일반적으로 승정 동우인 같은 경우는 붉은색의 열매고 겨울을 못 납니다. 겨울을 날 때쯤 되면 여기 끄트머리가 말라 들어가거든요. 그런 게 승정 동우인이고요. 바나네 같은 경우는 겨울에도 이 나무가 싱싱하게 잘 자랍니다. 싱싱하게 잘 자라고 거기서 그대로 청무화과가 열리거든요. 얘는 재래종인데 이 저희 밭에서 계속 적응을 하다 보니까 겨울을 나게 됐어요. 나게 됐는데 청무화과는 아니고 붉은 무화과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농장에 완전 정착한 그런 품종이라고 말하는데요. 짬뽕이라고 불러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바나나 품종이나 승정 도인, 도우인이라는 품종이 있어요. 하지만 걔들은 제가 겨울이나 뭐 초봄에 삽목을 안 합니다. 다 이 품종을 합니다. 어, 바나나하고 승정 도우인의 좋은 점을 이 재래종 무화과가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만 삽목을 하거든요. 올해도 요렇게 키워서 어, 제가 한 다섯 그루 정도가 있으니까 무화과는 정말 먹기 싫을 정도로 먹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어, 그리고 무화과 같은 경우는 요렇게 키우시면요, 무화과를 보시면 정말 목대 굵게 해서 나무 크게 해서 막 넓게 키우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면 공간을 많이 차지하잖아요. 특히 텃밭 같은 분들은 뭐 한 사오십 평 하시는데 그 무화과 하나가 뭐 한 세 평에서 네 평 정도 클 정도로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조금 땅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외목대로 올려서서 가지를 밭대 위로 위로 뻗도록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서 가지를 쭉쭉 뻗게 만드십시오. 그러면 공간도 충분히 활용이 되고요. 많은 양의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지를 많이 받잖아요. 이렇게 제가 이 한 가지에 나중에 두 개의 순을 키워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총 여덟 개의 가지잖아요. 열매도 백이십 개에서 백삼십 개 정도에 열리는데, 그렇게 되면 영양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무화과 같은 경우는요. 특히 무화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우면 추비를 자주 주셔야 돼요. 열매가 생성될 쯤 했을 때 가축분 퇴비를 최소 한 포대, 이 한 그루에 한 포대를 주고요. 과가 이렇게 비대기라고 해야 되죠. 커질 때 그때 다시 가축분 퇴비를 또 한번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만 해주시면 어, 무화과는 정말 한없이 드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키우면 공간 활용도가 좀 뛰어나다는 게, 저 밑에 보이면 전구지, 그러니까 부추입니다. 부추. 요 밑에는 쑥갓이고요. 그리고 뭐 여기는 뭐 옥수수 모종을 조금 냈는데 이건 나중에 심을 거고, 이렇게 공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넓게 하면 그늘이 우거지니까 거기선 작물이 안 되지만 요렇게 직선으로 키워버리면 공간 활용이 잘 되니까요. 요렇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요렇게 제가 무화과를 키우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나쁘지 않죠. 형태가 요렇게 올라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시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총 여덟 개. 요렇게 요렇게 한번 키워 보시길 바랍니다. 뭐, 뭐 각자 키우는 거는 취향이 다르겠지만 특히나 텃밭을 하시는 분 꼭 요렇게 키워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공간 활용도가 아주 좋아질 겁니다. 네, 비가 많이 오네요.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갈티였습니다.